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하는 내일의 해수욕지수입니다. 목요일에도 폭염이 이어지는 가운데 전국 내륙에 낮부터 밤사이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오후까지 가끔 비가 오니까요, 나가실 때 작은 우비 하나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자세한 해수욕지수 살펴보겠습니다. 서해 중부 해역은 오전에 수온 이십사 도 이상, 파고와 바람은 해수욕하기 적당해 좋음 단계 보입니다. 반면 오후에는 비소식이 있어 대체로 나쁨 단계로 내려가겠습니다. 서해 남부는 종일 조건이 좋습니다. 수온은 이십오 도 안팎으로 몸을 담그기 좋고요. 파고는 잔잔하게, 바람은 나무의 잔가지가 움직일 정도로 적당하게 불겠습니다. 남해안으로 가봅니다. 전남 해안 세 곳 모두 좋음과 매우 좋음 단계 예상됩니다. 전남 해안도 파고가 잔잔하겠고요. 수온은 이십삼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경남과 부산 해역은 좋음과 보통이 고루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체로 이십칠 도 안팎의 높은 수온 예상되고요. 바람은 최대 초속 칠 미터 정도로 불겠습니다. 송도는 버스킹과 낭만 텐트 등의 체험 행사를 즐길 수 있는 여름을 부탁해 이벤트가 이달 이십칠 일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연인이 생기셨다면 송도에서 근사한 밤을 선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동해 남부는 비 소식이 있어 대체로 나쁨과 보통 보이고 있는데요. 칠포의 경우는 파고가 일 점 팔 미터까지 다소 높게 일어 아이들은 물론 성인들도 출입을 되도록 자제해 주셔야겠습니다. 동해 남부로 가신다면 비교적 파고와 바람이 잔잔한 영일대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동해 중부의 경우 모든 해수욕장에서 파고가 일 점 칠 미터 내외로 다소 높게 일어 해수욕하기 어렵겠습니다. 경포대 해수욕장은 수요일에 이미 입욕 통제가 된 상태고요. 기상청에 따르면 낙산 해수욕장은 이안류가 주의 단계 이상이라 이안류 발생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동해 중부로 가시는 분들은 다른 날로 미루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끝으로 제주도입니다. 보통부터 매우 좋음까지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함덕과 이호테우가 잔잔한 파고와 바람 덕분에 가장 조건이 좋겠고요. 수온은 모든 곳에서 이십오 도 안팎으로 해수욕하기 적당하겠습니다. 해수욕을 하다 보면 귀에 물이 들어가기 마련입니다. 이때 세균이나 곰팡이가 감염돼서 염증이 생기는 것을 급성 외이도염이라고 하는데요. 이를 예방하는 방법은 물기가 자연적으로 흘러나올 수 있도록 귀를 아래로 한 후 손가락으로 가볍게 귀 입구를 흔들어 주는 게 좋고요. 헤어드라이기나 선풍기의 약한 바람으로 외이도를 말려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내일도 안전하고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수욕 지수였습니다.